네, 안녕하세요. 어, 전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어, 일했던 정승국이라고 합니다. 지금 중앙승가대학교 어, 교수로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윤석열 정부의 고용노동 정책에 대해서 에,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십 일 일을 하면서 제 인수위원회 고용노동 파트에서 사회복지 분과의 고용노동을 담당한 분이 이제 네 분이 있었는데 저는 전문위원으로 참여를 좀 했습니다. 에, 그래서 먼저 그 국정과제로 이제 발표된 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어, 제가 생각하는 윤석열 정부의 고용노동 정책의 핵심적 내용에 대해서, 어, 정리하는 이런 순서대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외적으로 발표된, 에, 윤석열 정부의 고용노동 일곱 개 국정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맨 먼저 보면 그 약속이라고 해서, 어, 각각의 그 파트에서 이제 이런 약속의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먼저 그, 그, 그 국정 과제 가치를 표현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저희 고용노동 파트에서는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에, 저희 국정과제 세부적 내용을 한번 보신, 에, 분들은 알겠지만, 에, 새 정부에서도 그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에, 그런 어떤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애쓴, 에, 그런 내용들이, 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간단히 보시면 이게 사십구 번이 이 산재 예방 강화 및 기업 자율의 안전관리 체계 구축 지원으로 되어 있고, 어, 이것은 워낙 그 뭐 다 아시는 일이 되겠지만 우리나라의 그 뭐 중대산업재가의 어떤 발생의 그의 정도나, 에, 또는 그, 그 발생 빈도가, 어, 뭐 세계, 세계적인, 에, 뭐 다른 국제사회 비교하더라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 이게 생각대로 이제 줄여 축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을 반영을 해서, 에, 고용노동 행정의 중요한 그런 어떤 과제로서 산재 예방 강화가 들어가 있고, 또 특히 이제 그, 그 핵심적인 그런, 에, 과제로서 기업 자율의 안전관리 체계 구축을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 번으로는 공정한 노사관계 구축과 양성평등 일자리 구현, 오십일 번이 노사협력을 통한 상생의 노동시장 구축, 오십이 번이 일자리 서비스 효과성 제고 및 고용서비스 고도화, 오십삼 번이 고용 안전망 강화 및 지속 가능성 제고, 오십사 번이 전국민 생애 단계별 직업능력 개발과 일터학습 지원, 그리고 중소기업 자영업자 맞춤형 직업훈련 지원 강화, 뭐 이렇게 일곱 개 과제로 이렇게 제가 설정을 했고요. 요것은 이제 일곱 개 과제라고 하는 것은 그 제가 대선 경, 대선 과정에서 그 발표된 이 공약들이 있습니다. 많은 공약들이 있는데 그 공약들을 사실은 이 일곱 개의 과제로 그렇게 재배열한 것이죠. 요렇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먼저 그 사십구 번 과제인 산업재해 예방 강화 및 기업 자율 안전관리 체계 구축 지원에 대해서 어 좀 보면, 이 주요 내용을 한번 보면 중대재해 감축의 로드맵을 이제 마련을 해서 어 산재예방 지원을 확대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역시 이제 우리나라 특히 원하층 구조화에서 특히 이 중소영세기업들, 중소영세기업들인 그 하청기업에서 주로 그, 그 산재가 발생하기 때문에, 예, 특히 이제 그 대기업과 하청을 주는 이 원청기업인 대기업과 하청기업인 중소영세기업 사이에 이 협조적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결국은 중대재해를 감축하는 데 핵심적인, 예, 그런 어떤 이 이제 방안이라는 인식이 이렇게 좀 담겨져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뭐 그 특히 이제 그, 어, 안전관 고용노동부 산하의 그 안전관리공단 같은 데서 개발하고 있는 스마트 안전장치 설비라든지, 예, 민간기업에서도 그 뭐 개발하고 있습니다만, 이, 이런 개발 과정과 또 뭐 이들이 이 소규모 사업장에 에, 보급되는 것을 지원한 내용이 에, 담겨져 있고요. 에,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뭐 종합 포탈 구축이랄지, 에, 또는 이 플랫폼을 지원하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 뭐 건강보호체계 구축이라고 해서 근로자 휴게시설 지원이라든가 건강제도 확대 추진 이런 내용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산재보상 사각지대 해소, 그리고 어, 이제 피재 근로자의 재활과 복귀 지원한 내용이 들어있고, 또 뭐 기타 관계 법령 정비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정한 노상의 구축 및 양성평등 일자리 구현이 오십 번 과제로 제시되었는데요. 어, 이것은 역시 이제 그 특히 엠지 세대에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그 공정채용 기회 보장과 관련된 내용들이 예, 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청년 알바 근로자의 그 고용상 애로, 어, 요것은 주로 이제 그, 그 쪼개기 계약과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특히 주휴수당을 회피하기 위해서, 어, 쪼개기 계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그것을 개선하기 위한 제도 방안을 마련하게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임금 체불도 이제 신속하게 해결하겠다는 내용들이 들어있고, 예, 그 다음에는 또 이제 플랫폼 노동자 같은 불안전 노동자들이 예, 수가 증가하게 되면서 사실은 이게 그 노동자인지 아닌지 여부 자체가, 어, 좀 불확실한 그런 회색지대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노무 제공자가 보장받을 사항을 좀 그 노동법적인 차원에서 규율하겠다는 내용들이 예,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양성평등 일자리 구현을 위해서 어, 뭐 육아휴직기간 확대나 육아휴직급여 적용 대상 등도 이제 그 좀 내용에 담겨져 있고요. 또 성별 근로공시제를 좀 단계 도입하겠다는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공정한 노사 구축을 위해서 또 사용자의 부당해고 부당노동 행위나 또는 마찬가지로 또 노조의 불법 파업에 대해서도 법과 원칙에 대해 처리하겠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일 번 과제는 노사 협력을 통한 상생의 노동시장 구축이 되겠는데요. 이것은 먼저 이제 근로시간 제도의 노사 선택권 확대와 또 직무 성과 중심의 세대 상생의 임금체계 확산, 그리고 노사협의의 활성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로자 선택권 확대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근로시간 제도 자체가 좀 지나치게 좀 그 법규에 의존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근로, 근로기준법에 대단히 자세하게 명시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좀 선진국에서는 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일단은 법적으로 큰 원칙에 대해서 이게 좀 규율을 해놓고, 기타 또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노사가 자율적인 교섭을 통해서 그 세부 사항 규율하는 방식으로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선, 선진국의 좀 이게 근로시간을 예, 규제하는 방식을 에, 이, 좀 바람직하다고 보고, 어, 그래서, 어, 개별 사업장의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개별 사업장의 사정이 다른데, 이런 사정들은 노사 간의 그 자율적인 교섭에 의해서 좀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도록 만들자는 취지가 바로 이, 이 노사협력 상생의 노동, 노동의 구축의 내용 속에 좀 담겨져, 어, 좀 있습니다. 에, 그리고 또 근로자위원회 대표성과 독립성 강화자 내용도 좀 들어가 있고, 또, 어, 또 그 이제 이중적 노동시장 구조를 좀 그 축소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원화층 간의 상생노사협의 확산을 지원하겠다는 내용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특히 이제 그 예, 우리나라 임금 체계가 어, 그 연공급으로서 좀 예, 사실은 저성장 상황에서는 좀 잘 맞지 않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 특히 연공급은 엠지 세대에서 어, 엠지 세대의 어떤 필요에 좀 적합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특히 예, 직무, 어, 좀 직무급이나 기타 임금 체계가 확산된다면, 에, 사실은 그 신규 채용 같은 것들이 좀 확, 이, 좀, 좀 더 이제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대 상승의 임금 체계 이렇게 이제 표현을 좀 했습니다. 뭐 그런 내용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사갈등 예방 조정 기능도 좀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그 일자리 사업의 효과성 제고와 고용 서비스 고도화도 어, 어, 좀 여기에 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구직자 기업의 맞춤형 채용 취업과 채용 지원의 고용 수비를 제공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 또 고용 수비 전달 체계를 좀 효율화하겠다, 또 일자리 사업의 구조조정과 평가 강화를 통해 효과를 제고하겠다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직자에게 구직자 맞춤형은 우리가 구직자 도약 보장 패키지라는 이름을 통해서 에, 에, 그 구직자 개인의 그 커리어 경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좀 훈련과 취업 발전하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기업 도약 보장 패키지는 어, 또 기업이 가지고 있는 여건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에, 기업 유형을 분류하고 그 유형에 적합한 방식으로 어, 채용 지원을 하겠다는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그리고 최근에 또 에이아이와 같은 신기술이 계속 이제, 에, 그, 에, 기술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신기술을 활용을 해서 좀 온라인 고용센터를 구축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 또 일자리 매칭 시스템을 고도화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고, 에, 그리고 또 고용서비스 전달책 효율화를 위해서 에, 고용복지센터와 특화센터의 통합적 연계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그런 내용들이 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사업의 구조조정과 관련해서는 일자리, 뭐 다양한 일자리 사업들이 현재 그 진행 중인데, 이게 성과를 이 좀 더 엄격하게 평가해서 어, 예산을 연계하겠다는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직접 일자리 사업도 좀 구조조정을 통해서 좀 합리화하겠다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에, 뭐 직접 일자리 사업에 에, 뭐 많이 의존하는 그런 어떤 에, 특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에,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에, 새 정부가 민간 일자리, 민간 기업의 일자리를 확대하겠다는 에, 그런 어떤 원칙인 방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것을 좀 합리화하겠다는 내용이 좀 포함이 되고 있고요. 에, 또 고용장려금 어, 사업도 재편을 해서 좀 양질 일자리를 좀 창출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조금 어, 좀 재구조하겠다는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 있고, 또 그, 에, 그리고 뭐 민간 일자리 창출 강화에 대한 투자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좀 들어 있습니다. 그다음 오십삼 번은 고용 안전망 강화와 지속 가능성 제고란 제목으로 여러 사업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슈가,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산업구조 전환, 특히 뭐 자동산업이랄지 또는 뭐 석탄산업에서 또 기후전환과 관련된 에, 또, 어, 산업구조 어, 전환이 좀 진행 중인데, 이와 관련한 고용 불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좀 더 좀 그, 어, 전환 산업과 기업을 조기 포착을 해서 직무 전환 훈련과 같은 이런 어떤 지원을 하겠다는 내용이 좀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어, 현재 그 시행 중에 있는 이 국민취업지원제도, 이른바 한국형 실업부조 제도인 이 제도의 또 이 좀 그 발전을 저희가, 어, 좀 더 그 할 계획이고요. 예, 그리고 고용보험제도 개인별 소득에 기반한 예, 관리 체계로 개편한 작업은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것이고, 예, 그리고 자영업자 농업 분야 고용보험도 좀 논의를 통해서 어, 적용 확대를 좀 모색을 해보겠다 이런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코로나 사태를 거치면서 고용보험기금의 예, 재정적인 고갈 문제도 상당히 이슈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저희가 재정건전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연금제도와 개편과 관련해서 그 퇴직연금제도도 어, 좀 더 단계적으로 좀 의무화하는 방안을 제가 모색할 그런 어떤 생각을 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사 번은 전 국민 생애 단계별 직업능력 개발과 일터학습 지원, 이런 내용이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업능력 개발도 뭐 그 상당히 중요한 그런 최근에 특히 이제 기술 혁신에 따라서 그 이전에 가졌던 그런 어떤 직업 능력들이 이게 부식화되는 속도가 이제 빠르게 전개되는 상황에서는 에, 에, 그 취업자에게 직업능력 개발을 지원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에, 그런 고용정책의 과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훈련 프로그램도 좀 개편을 하고, 에, 그리고 특히 이제 최근에 뭐 에이아이나 기타 아이티 디지털 신기술을 에, 기업 수요가 뭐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황 속에서, 에, 이런 상황 속에 저희가 적절하게 에, 특히 청년층을 대상으로 한 에, 그런 어떤 직업 훈련을 제공하겠다는 에, 그런 취지가 들어있고, 또 산업전환 업종 종사자에게는 에, 경력 제스개 컨설팅과 훈련을 어, 제공하겠다는 내용이 좀 들어가 있고요. 에, 그리고 계속적으로 경단 여성이나 중장 친화적인 맞춤 훈련을 확충하겠다는 내용들, 에, 그리고, 어, 또 이제 그 이른바 그, 어, 개인의 그 이게 훈련 시민권이라고 보통 일컬어지는 그 국민내일 배움 카드도, 어, 이것도 이제 확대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무능력 은행제 구축을 통해서 개인의 커리어, 어, 어, 경로의, 에, 이런 구축을 통해서 개인의 커리어 경로의 발전에, 에, 저희가, 어, 이제 그 사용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좀 들어가 있고, 에, 또 기타 또 뭐 기술적 메타버스나 기타, 에, 한층 더 기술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이런, 에, 그 것들을 또 직업훈련, 에, 직업능력 개발 과정에 사용하겠다는 내용이 좀, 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일학습 병행 업종도 다양화해서, 에, 좀 지원하겠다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오 번에 중소기업 자영업자 맞춤형 직업훈련 지원 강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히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 여건상 사실은 그 직업훈련을 종사자, 중소기업 근로자한테 제공하기 어렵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것과 관련해 저희가 어, 그 뭐 기업 직업훈련 바우처라고 해서 좀 더 자유롭게 훈련을 실 수 있도록 그 지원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능력개발 전담 주치라고 해서 어, 또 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어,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을 설계해주는 예, 그런 제도를 도입하겠다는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플랫폼 종사자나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해서 어, 국민내일배움카드 어, 그 이제 발급을 좀 확대하는 방안을 제가 계획 중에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기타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